안녕하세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
선생님, 문서운이 뭐예요?
네. 문서운이요. 문서. 말 그대로 문서. 문서에 운이 붙는 거지. 간단하게 얘기한다면.
문서에 운이 붙어요?
음, 음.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. 내가 문서를 지어 올해 뭔가를 살 수 있는 운기를 가지고 있거나 문서가 들어와서 아는 운이 있을 때는 문서를 잡으시면 좋습니다. 어떻게 좋냐? 갑자기 땅값이 오른다든지 아니면 가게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권리금을 많이 받고 팔 수 있는 자리가 된다든지 또 집에 공부하는 학생이 있는 경우에는 학업률이 오른다든지 이렇게 문서운이 있을 때 아버지 대주의 문서운이나 어머니의 문서운이 있을 때 문서를 잡았을 경우에는 자식들은 자연적으로 같이 잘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문서운이 참, 상당히 중요한 거고요. 문서를 잡지, 문서가 운이 없을 때 문서를 잡으면 뭔가 좀 힘들어져요. 음, 내가 그러니까 집에 눌리는 거지, 땅에 눌리거나 가게에 눌리거나. 그래서 오늘은 문서운에, 문서운이 들어오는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질문 잘 하셨어요.
선생님, 근데 나이도 나이지만 문서운을 놓치면 어떡해요?
네. 음. 문서운이 올해 들어왔는데 놓치면 내년에 잡게 되면 좀 힘든 문서가 되겠지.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, 아, 올해 집을 사면, 예를 들어서 내가 땅을 사면, 올해 가게를 개업하면, 뭔가를 하면, 문서상으로 뭔가 만들어 놓으면 내가 올해 좀 빠듯한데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문서운이 있을 때는 그걸 잡아 놓으시면 빠듯하지 않아.
음,
잘 넘어갈 수 있고 그걸 올곧은 문서라고 해서 내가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시고 문서운이 없으실 때 문서를 잡으시면 어떻다? 힘들어진다. 여유가 있던 사람도 갑자기 힘들어질 거고 그거를 갚아 나가면서도 좀 버거울 거고 아니면 그 자리에서 뭐가 사고가 생긴다든지. 그래서 문서운이 있을 때 잡는 게 좋습니다.
아, 그러면 그 문서운을요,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나요?
음. 음. 문서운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. 내 운이 또, 어, 올해 운이 대운이 들었는데 내가 문서를, 문, 그걸 문서로 잡고 싶다. 이러시는 분들 계셔요. 음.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죠. 음.
음, 그렇구나.
음.
문서운이 있는 나이 궁금한데 빨리 말씀해 주세요.
네, 문서운이 있는 나이를 말씀해 드릴게요. 음, 이십 대에는 스물일곱, 스물아홉 살, 그 다음에 삼십 대로 들어가서는 서른한 살, 서른세 살, 그 다음에 서른다섯 살. 여기서 서른세 살은, 음, 삼재, 나가는 삼재가 있습니다. 나가는 삼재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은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이 있으세요. 그래서 삼재는 원래 문서를 잘 잡지 않는다고는 하는데 이분들은 올해 문서를 만약에 잡으시면 조금만 본인 조심하신다면 이거 가지고 종잣돈이 돼서 승승장구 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서른다섯 살, 그 다음에 사십 대로 들어가서는 마흔한 살, 그 다음에 마흔세 살.
그 다음에 마흔다섯, 마흔일곱. 근데 마흔일곱 살에 사십 대에는 마흔일곱 살에 문서운이 정확하게 들어와서 앉아있으니 이분들은 올해는 팔구, 사구가 두 번이 있어요. 그러니 마흔일곱 살 분들 문서 올해는 잘 잡으셔서 승승장구 가시길 바라고요. 오십에도 한 살, 오십두 살, 그리고 오십일곱 이렇게 문서운이 있으시니 어, 오십아홉까지. 아홉 수에 이분들 조금 힘들긴 하시나 문서운이 있으니 잘 잡아, 잡으셔가지고 좋은 한 해 무술년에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